김득신의 그림 특징은 돌발적인 상황에 대한 포착이 남달랐다는 점이다. 대표적으로 야묘도추의 경우에는 화창한 봄날에 고양이가 병아리 한 마리를 훔쳐달아나 버리자 어미닭과 주인 부부가 놀라 쫓아가는 모습을 익살스럽게 표현하고 있다. 김득신의 투전도를 통해 종이 조각을 가지고 끝 수를 맞추는 투전을 하는 서민의 모습을 볼 수 있다. 영조는 이런 노름인 투전이 경제에 악영향을 끼친다고 보아 엄하게 단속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.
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. 이것은 투전도.
야, 잘 수 있냐?
왜 이래? 나 풍속화 그린 여자야.
그 뭐더라, 그 유명한 투전도.
아수라 발발.
그게 뭔데?
그런 게 있어? 아수라 발발.
김홍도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 꽂힌다. 나 한 장, 의기에게 밑에서 한 장, 김현정에게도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, 의기에도 밑에서 한 장, 김현정에게.
동작그만 밑장빼기냐? 내 패하고 김현정 패를 밑에서 뺐지. 내가 빙다리 핫바지를 뭐냐?
시나리오 쓰고 있네. 풍속화에 풍자도 모르는 놈이.
하하하하. 어이 김현정, 감자 갖고 와.
이렇게까지 해야 돼?
김현정은 가만히 있어. 넌 나한테 이큐를 줬을 것이야. 그리고 이거 김현정한테 주려고 했던 이거 이거 이스페이드 아니야? 모두 모셔. 김현정한테 two pair로 줘서 이 게임을 끝내려고 했던 거 아니야?
오냐, 이게 이가 아니라는 거야. 내 돈 모두하고 손 가지고 간다. 넌 먹을래.
오냐, 나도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.
자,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쿵짝 쿵짝 쿵짜라짜라 쿵짝.
투전도? 동작그만 밑장빼기냐? 내 패하고 김현정.
아니, 끊으라고.